안녕하세요. 한 챔피언에 대해 짧고 굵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말자하에 대한 제 생각입니다. 11.11 패치고요. 저는 못하는 말자하 플레이어라 잘하시는 분들의 말자하랑은 좀 다를 겁니다. 나는 라인전을 잘 못하지만 혹은 피지컬이 좋지 않지만 그래도 운영이나 팀을 돕는 데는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공략이고요. 제 플레이를 그대로 베끼실 필요는 없고 대충 이딴 식으로 해도 다이아를 가는구나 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제가 느끼기에 말자하는 잘해도 1인분, 못해도 1인분 하는 챔피언입니다. 안티 캐리형 미드 챔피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언 먹기가 쉽습니다. 뭐 주의사항은 재미가 없을 수 있고 이 챔피언 입문용으로 추천합니다. 또 말자하 너프나 버프도 딱히 없어서 꾸준히 2, 3tier인 챔피언으로 무난해서 저는 항상 좋더라고요. 제가 말자하를 하게 된 계기입니다. 옛날에 서폿으로 다이아 2에서 있다가 연패하고 멘탈이 나가서 다이아 4를 갔어요. 그때 당시에 우리 팀 미드가 자주 터져서 내가 미드 가서 터지지만 않고 이제 상대 미드랑 반반만 가도 혹은 잘하는 미드를 꽉 붙잡고만 있어도 좋지 않을까 해서 해보지도 않았던 미드 말자하를 바로 꺼내서 이틀 만에 승률 70%로 다시 다이아 2에 안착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계속 서폿 말고 미드가 걸리면은 말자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말자하는 아니었지만 옛날부터 다른 메이지 챔피언들로 미드를 갔었고 뭐 top 판테온 같은 걸로 다이아 달성하는 등 정글 빼고 모든 라인이 다이아 정도 다는 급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장단점입니다. 장점, 다루기가 쉽고 편해요. 물론 이 세상에 쉬운 챔피언은 없지만 비교적 다루기가 쉽고 편한 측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본인의 손이 느리고 라인전은 자신이 없는데 티어는 올리고 싶다 하시면은 추천드려요. 라인 밀기가 쉽고 타워 철거가 빠릅니다. 양피지가 생기면은 그냥 미니언의 EQ, W 뭐 이런 식으로 받고 돌아다니시면 됩니다. 또 공허충 덕분에 상대의 미드 라인 비우면은 포탑 골드 한 칸씩 빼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밴시라는 아이템이 1렙부터 있어요. 패시브가 어떻게 보면 사기죠. 처음부터 얘가 밴시 효과를 들고 있어요. 갱 면역에 어느 정도 좋다는 얘기고요. CC만 잘 넣어도 1인분 한다. Q, 준광역 CC와 정화로도 안 풀리는 궁 제압, 이것만 잘 써도 아무리 못 커도 최소 1인분 합니다. 상대 한 명 그냥 바보 만들기에 좋아서 그래요. 다이브 면역도 됩니다. 이것 때문에 안티캐리에 좋다고 하죠. 상대 딜러에게 수은을 강요한다. 윗말의 연장선인데 정화로 안 풀려가지고 잘 큰 딜러는 수은을 보통 사게 되는데 수은 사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큰 딜 로스를 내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안 사면은 그 딜러에게 바로 궁 쓰면 되니까 그것 또한 이득이고요. 후반에 데미지가 셉니다. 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정말 강해집니다. 막 카사딘, 케일, 블라디급은 아닌데 그래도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어서 후반 캐리가 가능한 편입니다. 단점입니다. 라인전이 약해서 바위게 싸움에 약해요. 처음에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어서 요즘 메타에 어울리지는 않죠. 또 초반 바위게 싸움이 중요한데 말자하 꺼내면 정글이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뚜벅이 물몸이다. 일단 패시브 벗겨진 순간 바로 사려야 됩니다. 한 번 물리면 바로 사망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잘 커도 1인분, 챔피언의 한계가 명확한 챔피언입니다. mana가 부족하다. 양피지가 나오기 전까지 mana가 너무 부족합니다. 양피지가 나오면 그나마 괜찮습니다. 로밍형, 견제형, 암살자 챔피언에게 약하다. 물론 챔피언마다 그리고 상황마다 극복하는 법이 있지만은 상대가 라인 압박하기 시작하면은 말자하가 포탑에 박혀서 라인을 먹고 상대는 돌아다니거든요. 예, 굉장히 기분 나쁜 상황이죠. 라인 지방령 돼서 영향도 못 끼치고 민폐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막 카사딘처럼 약속의 16레벨 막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라서 후반에 캐리한다는 보장도 없어요. 사이드 운영이 힘들다. 스킬 세트은 사이드 운영하라고 만든 것 같은데 그게 힘들어서 후반엔 텔포가 있어도 사이드 운영으로 텔포가 쓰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텔포가 있어도 그냥 팀원들 옆에 붙어서 다니는 게 이득일 때가 많아요. 내가 말자하일 때입니다. 일단 저는 말자하 할 때 항상 녹턴을 밴합니다. 라인전 세고 녹턴이 궁만 켜도 말자하 패시브가 벗겨지기 때문이죠. 상대가 르블랑, 사일러스 막 그런 거 하면은 말자하 하세요. 그나마 메이지 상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상 말자하가 라인전에서 이길 수 있는 챔피언은 없다고 봅니다. 물론 잘하면은 솔킬각도 나오고 솔킬을 저도 뭐 따보기는 했지만 리스크가 커서 저는 시도를 잘 안하는 편입니다. 괜히 딜교하다가 갱당해서 죽으면은 GG기 때문이죠. 이제 라인전에 막 자신이 있고 좀 본인이 잘한다 하면은 말자하로 뭐 점화 들고 막 킬 내고 해도 되기는 합니다. 저는 그냥 양피지 뜨기 전까지 마나 아끼면서 CS 잘 챙기고 체력 관리하는 편입니다. 제가 말자하를 플레이하면서 저의 마인드는 미드랑 싸우지 않는다입니다. 라인을 밀고 도망간다. 또 아군들을 도와준다 입니다. 계속 라인 밀고 미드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정글 쪽에 기웃거리고 궁이 생기면은 bottom을 계속 주시합니다. 물론 top도 보고요. 저는 계속 팀을 위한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정글에게 6렙 전까지 미드에 오지 말라고 합니다. 확실한 킬각이 아닌 이상 그렇고요. 그리고 저는 그냥 다른 라인 계속 기웃거리고 돌아다니는 게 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정글이 그냥 top이라 bottom을 봐주기를 원하는 편이에요. 저는 블루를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정글에게 양보하는 편인데 그래도 주면은 먹습니다. 초반에 상대 미드가 원거리면 라인을 밀고 근거리면 라인을 당깁니다. 초반에는 최대한 평타로 미니언을 치고 먹습니다. 라인 밀 때는 딸피 미니언에게 E를 적절하게 쓰고요. 양피지가 나오기 전까지는 스킬을 최대한 아끼세요. 특히 Q는 거의 안 쓴다고 봐야 돼요. mana가 금방 나갑니다. 그래서 E 보통 챔피언한테 쓸 때는 마순팔 돌리기 위해서 씁니다. 그러면서 우리 정글 위치를 계속 봐주세요. 3분 15초에 바위게 싸움이 벌어질 수 있으니 그 타이밍에 맞춰서 라인을 최대한 밀도록 합시다. 미드는 이때 웬만하면은 미는 게 이득이거든요. 그 대신 미드 정글 상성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우리 팀이 약하면은 과감하게 포기하세요. 어차피 그 싸움 지는데 미련 가지면은 터집니다, 게임이. 저는 합류 싸움, 그러니까 인원수 싸움, 그리고 궁을 이용한 끊어먹기 플레이를 좋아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 명이라도 자르고 시작하면은 한타에서 웬만하면 질 수 없기 때문이죠. 포지셔닝은 원딜 옆에서 지키면서 계속 스킬 쿨을 돌리세요. 한타 등 교전에서는 말자 QWE 한 번씩 다 썼으면은 쿨이 돌 때까지 안전하게 포지션을 잡으면 됩니다. 본인이 스플릿 할 때인데 궁은 없고 텔포는 있을 때, 혹은 본대 쪽에서 나의 궁을 딱히 필요로 하지 않을 때, 즉 유리할 때겠죠. 그럴 때 이제 스플릿이 가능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후반엔 궁 쿨이 자주 돌아서 아군 곁에 있는 게 좋습니다. 그냥 미니언 웨이브 들어오는 라인 받아먹을 사람이 없으면은 가서 받아먹고 교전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텔포 타서 합류를 하세요. 상대가 말자하일 때입니다. 사실 어느 미드를 플레이해도 말자하 상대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괜찮기는 합니다. 심지어 럭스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럭스 2 그냥 닿기만 해도 말자하 패시브가 벗겨지거든요. 아니면 코르키, 빅토르 같은 걸로 같이 커도 되고요. 또 공허충도 금방 지우죠. 다룰 줄만 안다면은 녹턴이나 탈론 아니면은 딜탱도 괜찮아요. 말자하가 계속 라인 밀고 못 도망다니기만 하시면 됩니다. 궁이 없으면은 잡기도 쉬워서 정글을 부르세요. 말자하 궁은 CC에 끊기니까 대처도 생각보다 쉽습니다. 대신 혼자 다니다가 잘리면 안 돼요. 말자하가 싫어하는 상황입니다. 라인 푸시가 말자하보다 빨라서 상대가 라인을 먼저 밀어넣고 돌아다닐 때 이제 공허충이 한 방에 정리될 때겠죠. 암살자들 상대로 라인이 애매하게 상대 포탑 쪽에 걸쳐져 있을 때, 이럴 때는 이제 말자하 입장에서 미니언 치려고 앞으로 나가는 순간 사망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말자하의 E 감염되는 거 항상 조심하시고요. 후반 가면은 되게 아픕니다. 라인전에서는 말자하 E가 감염을 시켜가지고 라인 밀려고 하는 거 일부러 미니언 옆에 있어서 E 감염되는 거 대신 맞아주세요. 그러면은 말자하 입장에서는 라인 미는 게 느려져서 답답합니다. 초반에 좀 맞더라도 말자하가 계속 스킬을 쓰게 만드세요. 마나 금방 답니다. 물론 본인들도 때려야겠죠? 당연히 맞고만 있으면 안 되니까요. 항상 말자하 궁을 인지하고 플레이하시면은 대처하기가 수월할 겁니다. 이제 말자하가 특히 6렙 타이밍 때 되면은 빨대 뽑고 싶어서 안달이 납니다. 말자하를 보면은 개밥으로 많이 봐서 많이들 방심하는 경우가 많은데 네, 개밥 맞습니다. 그래도 항상 조심은 해주세요. 저는 스펠, 텔포 점멸 고정합니다. 말자하 스펠도 취향이라 생각을 해요. 점화, 라인전 킬각 보면서 강하게 나갈 때 아니면은 뭐 봉풀즈 들었을 때 가능하고요. 유체화, 저는 유체화를 잘 못 써서 사용만 잘 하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스펠이라 생각을 해요. 그 외에 다른 스펠, 뭐 뉴메타식으로 아니면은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가능은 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저는 텔포가 더 좋아서 텔포를 못 놓겠더라고요. 룬 빌드입니다. 룬은 취향인데 핵심은 말자하의 부족한 마나를 커버하고 스킬 쿨을 계속 돌려주는 겁니다. 그에 적합한 룬을 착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성은 스킬 쿨이 길어서 더 자주 쓸 수 있는 콩콩이를 듭니다. 마순팔, 말자하는 마나가 부족해요. 스킬을 더 자주 쓸 수 있게 들어주세요. 깨달음, 스킬 쿨을 계속 돌려줘야 하는 말자하에게 쿨감은 꿀입니다. 주문작렬, 좀 더 데미지 주는 룬이고요. 말자하 2랑 잘 어울린다 생각해요. 옆에 있는 다른 두 개의 룬을 사용하셔도 딱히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비스킷, 초반에 스킬을 좀 더 사용할 수 있게 해줘서 좋습니다. 이제 유지력 면에서 되게 좋고요. 우주적 통찰력, 쿨감은 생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법사의 신발을 들지 않습니다. 초반에 신발을 못 사서 그래요. 두 번째 룬으로 초록색 룬인 철거 및 과잉성장 같은 거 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비스킷에서 주는 마나와 통찰력의 쿨감을 포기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봉풀주 룬에 대해서는 저는 사용 방법을 잘 몰라서 안 씁니다. 그래서 다루지 않고 있고요. 사용법만 안다고 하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는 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템트리입니다. 시작템이 꽤 다채로운 편입니다. 도란링의 이 포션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엔 이 빌드로 많이 갔어요. 여신의 눈물, 이 포션, 부족한 마나를 채워주기 위해서 갑니다. 사파이어 수정의 충전형 물약, 양피지를 빨리 뽑기 위해 갑니다. 부패 물약, 라인전 견제할 거면은 이 템과 함께 시외물 룬을 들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암흑의 인장 플러스 충전형 물약입니다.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굳이 인장을 가야 되나 전 잘 모르겠네요. 뭐 이제 양악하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주로 도란링 아니면은 연운 아니면은 사파이어를 갔는데 제 스타일은 사파이어 시작이 가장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신발은 보통 쿨감신 아니면은 마관신을 감는데 저는 쿨감신을 선호합니다. 이 말자하의 핵심은 양피지를 빨리 최대한 이렇게 무난하게 뽑는 것이고요. 1코어 고정 리안드리입니다. 예전에는 리안드리가 2코어였는데 리안드리 하위템에 양피지가 들어가면서 딜 나오는 타이밍이 빨라졌습니다. 고뇌랑 말자하 스킬이랑 잘 맞습니다. 2, 3코어 템들 라일라이, 모든 스킬에 잘 어울리는데 특히 Q, 광역, 침묵에 슬로우 추가가 돼서 좋고요. 악마의 포옹, 3코어로 좋은 것 같아요. 데미지가 되게 잘 나옵니다. 모렐로노미콘, 치감이 필요할 때 가고요. 조냐, 암살자 등의 스킬을 씹어야 될 때 갑니다. 공허의 지팡이, 얘는 4코어 이후에 가는 걸 추천합니다. 아주 빨라야지 3코어? 근데 4코어가 난 것 같고요. 밴시, 상대 AP 데미지 세고 패시브로도 부족할 때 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안드리, 라일라이, 악마의 포옹 이렇게 순서로 갑니다. 만약 모렐로나 조냐를 가야 하면은 얘네들을 2코어로 간 후에 3코어로 라일라이를 갑니다. 말자하 패시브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보라색 구형 방어막 같은 게 이제 말자하 주변에 있죠. 그래서 이 말자하의 패시브가 쉽게 말해서 이 밴시 아이템의 이제 약간 하위 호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 뭐 블츠 그랩이라든가 이런 CC 스킬 같은 경우를 한 방을 막아주고요. 또 이제 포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맞으면은 데미지를 90% 감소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대 맞고 하면은 패시브가 벗겨지기는 하는데 또 금방 돌아오니까 안심하시고요. 이제 Q입니다. 이 Q가 사거리가 은근 길죠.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상대가 침묵을 먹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주는 광역 CC 같은 거죠. 이 스킬이 되게 좋습니다. 그 대신 살짝 delay가 있죠. 이렇게. 이제 W입니다. 이 W를 스킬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공허충 하나를 생성해가지고 이렇게 공격을 하게끔 합니다. 대신에 말자하가 W를 제외한 모든 다른 스킬들을 쓰면은 뭐 예를 들어서 Q를 한번 이렇게 쓰고 여기 공허충 스택이 쌓인 거가 보이시죠? 그러고 E를 한번 또 써볼게요. 그러면은 이게 2 스택이 쌓였죠? E가 이게 최대고요. 그래서 총 공허충 3마리를 소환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공격을 하죠. 이 스킬을 쓰고 W를 쓰게 되면은 이제 공허충이 E를 맞은 타겟팅을 먼저 우선순위로 합니다. 그래서 이 E 맞은 상대를 먼저 공격하게 돼요. 타워를 밀 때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대포 웨이브 때 이렇게 대포가 어그로를 끌고 있을 때 공허충을 사용을 해야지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타워가 공허충을 먼저 우선순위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제 E입니다. E 스킬을 그냥 이렇게 타겟팅인데 쓰게 되면은 감염이 돼가지고 이렇게 데미지가 계속 나죠. 이제 E로 웨이브를 지울 건데 E를 이렇게 쓰고 때리면은 죽을 때 이렇게 감염이 돼요. 보이시죠? E가 이렇게 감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공허충을 이용해가지고 EW로 이런 식으로 라인을 빨리 밀 수가 있고요. 또 E를 쓴 상태에서 끝나갈 때쯤에 Q를 한 번 더 이렇게 쓰면은 E가 초기화가 돼서 계속 탑니다. 뭐 궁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궁입니다. 궁 같은 경우는 제압하는 스킬인데 상대방을 이렇게 쓰게 되면은 상대방이 수은을 쓰지 않는 이상 아니면은 말자하가 CC에 맞지 않는 이상 계속 이렇게 빨대를 꽂게 됩니다. 그 대신 처음에 궁만 쓰면은 데미지가 별로 안 나가서 된다고 하면은 E, W, 궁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죠. 뭐 중간에 Q도 섞을 수 있으면 좋고요. 그 대신 확실하게 뭐 점멸 궁 이런 식으로 호응을 해야 될 때는 보다시피 이게 E 사거리고 이게 궁 사거리라서 궁 사거리가 조금 더 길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급하게 점멸 궁 상대방 여기 있는 거를 박아야 될 때 거리가 어느 정도 돼가지고 풀 E 궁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은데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그냥 점멸 궁을 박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데미지가 살짝 아까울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그냥 W 먼저 미리 써준 딱 깔아준 다음에 풀 궁 해가지고 이 W가 이렇게 타겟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경우도 좋고요. 물론 스킬을 다 쏟아 붓고 이렇게 궁을 쓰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겠죠. W 풀 궁 해가지고 이제 끝날 때쯤에 거리가 되면은 E하고 뭐 Q 이런 식으로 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궁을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있는데 한 명을 자를 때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궁을 쓰는 거라서. 스킬 트리입니다. 1렙에 Q를 찍는 경우 인베 단계에서 상대방이 뭉쳐있을 때 광역 침묵을 넣기 위해서 쓰고요. 근데 웬만하면은 그냥 1렙에 E 찍으세요. 그리고 2렙에는 W 찍으세요. 2렙에 Q를 찍는 경우 상대가 공허충 정리를 잘하는 챔피언이고 미니언에 쓴 이 스킬의 지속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Q를 찍기도 합니다. E선마, Q선마, 그 후에 W선마를 합니다. 주의! 말자하가 은근 괜찮으면서 안 괜찮습니다. 그래도 저는 라인전만 무난하게 잘 넘기면은 해볼만 하더라고요. 궁으로 상대 잘 큰 딜러 물어주세요. 마치며 감사합니다. 제가 롤을 할 때는 이런 마음가짐입니다. 자신감은 가지되 자존심은 버려라. 선pick, 자신 있는 챔피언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카운터pick, 실력으로 극복하시면 됩니다. 질문, 지적 환영하고 즐겜 되세요.